고양이 여러 마리면 외로움 덜 타냐? 다묘 가정을 저는 좀 안 좋아해요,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고양이의 건강을 위해서는 보호자의 노력과 싱글묘였을 때 가장 행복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고양이들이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다묘 가정이 되면 영역을 많이 나눠서 써야 되거든요. 핵심 공간. 근데 다묘 가정에서도 의지하는 애들이 있긴 있어요. 코드가 좀 맞거나 좀 취향이 맞거나 이런 애들은, 성격이 맞는 애들은 의지하면서 지내요. 이런 경우를 근데 장담을 못 해드리는 거예요. 왜냐면 고양이는 각묘각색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. 각묘각색, 고양이들마다 다 틀려요, 성격이. 환경적인 거, 유전적인 거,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정말 성격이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이 아이 둘이 정말 잘 지낼 수 있을까? 라는 거 확답을 못 드려요. 외롭냐? 외롭지 않냐? 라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환경적인 거에서 찾고 놀이나 이런 것들 보호자님이 해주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, 다른 아이들이 있어서 외로움을 덜 타냐, 물론 성격이 맞고 같이 잘 놀면은 외로움을 덜 탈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걸 확답을 못 드리기 때문에 다묘 가정은 행복한가요? 더? 싱글묘가 행복한가요? 라고 했을 때는 저는 100% 싱글묘, 보호자님의 노력이 동반된 환경이 좋고 이건 싱글묘가 훨씬 행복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거죠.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형제가 있는데 같은 공간에 여러 명의 형제가 사이가 우애가 돈독하다고 하더라도 잘 지내는 사람도 있고 공간적인 스트레스를 받죠. 그러니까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좀 서로의 관계가 좀 돈독하게 지내려고 한다면 12주령 전쯤에 좀 입양을 하시는 게 좋죠. 왜냐면 사회화가 같이 되면서 아이들끼리 관계를 좀 같이 지내는 거. 근데 이것도 장담을 좀 못해요. 왜냐면 소위 말해서 어렸을 때는 형이랑 뭐 아니면 언니, 동생들이랑 잘 지내다가 사회적인 성숙기, 소위 말해 20대가 되는 순간부터는 자기네 공간, 프라이빗한 공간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되거든요. 그 사람처럼 고양이도 영역, 공간을 되게 중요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이해하는 데 있어서 공간을 충분히 제공하지 않으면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. 특히 2살령에서 3살령 때. 그래서 우리 애들 1살 전까지 너무 잘 지냈는데 2살 이후부터 갑자기 싸우기 시작했다. 갑자기 영역 다툼하기 시작했다. 누가 한 명 괴롭힌다. 이런 경우는 대부분의 이제 2살에서 4살 사이, 2살에서 3살 사이, 보통 사회적인 성숙기 20대가 되면서 자신의 공간, 내 놀이, 내 거, 뭐 이런 것들 되게 이런 문제가 제일 많이 생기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다묘 가정 추천하지 않아요. 저희 병원도 4마리가 생활하고 있잖아요. 아토미, 아이니, 아미, 포뇨 지내는데 이들이 각각 좋아하는 공간들이 다 달라요. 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. 근데 그게 겹치는 순간 안 싸울 것 같잖아요. 아미 성격 장난 아닙니다.
그리고 같이 쓰는 것들도 있지만 이건 내가 싫어라고 하면은 보통 싸우기도 하고, 그거 중재 역할을 하는 애가 포뇨예요. 그러니까 포뇨가 너무 좋은 게 아토미가 좀 약간 다른 공간, 약간 깊숙한 공간에서 지냈거든요. 근데 포뇨가 되게 이 아이랑 같이 잘 놀아요. 되게. 그 중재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. 원래는 아토미가 다른 아인이나 아미랑 잘 안 어울렸거든요. 근데 좀 거기서 나오기 시작해요. 자신감을 좀 갖기 시작했어요. 포뇨가 같이 놀아주고, 포뇨가 같이 좀 약간 중재 역할을 해주고. 그래서 아미가 오히려 약간 한 손가락하고 되게 뚱냥인데 좀 성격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아인이는 그냥 뭐 세상 뭐 그냥 그렇게 지내는 거고, 근데 포뇨가 약간 아이들이 좀 서로서로 관계, 아인이하고 포뇨 잘 지내기도 하고 약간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네. 포뇨 핵인싸, 맞아, 핵인싸예요 완전.